조금 조금 애벌. 서로 갈까? 서로 갈까? 싸우러, 갈까? 싸우러 가자. 야나운전해 주실 분, 제가 재밌는 총을 들고 있거든요. 쿠페 버리자 그러면. <laughs> 이 새끼들. <시작에는 웃음> 어? 나 지금 다 제거해야겠어. 야, 대 뭐야? 저지나가는차 방금. 어, 마지막... 빨 따라라, 빨 따라라. 어디? 어 사우디. 페쳐라, 페쳐라, 푸쳐라. 마지막 2분 57초. 맹란해, 맹란해. 으아, <laughs> 너무 맛있다. 좋았다잉 l a d e s h 1 0도 시오버리티. You are paying, y 앞에 are 에 a y i n 팔로 o u are paying. f o l w h a t 로 미소 바퀴 깔수 있으면 바퀴를 까 조금만 어, 붙여봐 이제 펌프 예. 시작 <laughs> 바퀴 좀 까봐 바퀴 좀 바퀴 나이스 어때? 그렇지 이거지 어어어 어, 이제 개피 아어 이거는 좀